2013년 4월 21일 미국 테네시주 윌리엄슨 카운티의 911 센터로 딸과 연락이 안 된다는 여성의 신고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어제부터 딸이 전화를 받지 않고 오늘 겨우 통화가 된 사위에게 딸을 바꿔달라고 했지만 그가 이상한 소리를 하며 끊어버리는 바람에 신고했다는 여성. 딸인 레이첼이 남편 랜돌프와 마찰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던 그녀는 불안한 마음에 경찰에 신고했던 것이었죠. 그녀의 불안감은 적중했습니다. 출동한 경찰은 집에서 사망해 있는 레이첼을 발견했고 그 사이 랜돌프는 도주를 한 상태였거든요. 레이첼과 랜돌프는 내슈빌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는 브렌우드에 살았습니다. 이곳은 미국에서 부유한 이들이 사는 지역 중 하나로 통계적으로 다른 지역보다 강력 범죄율이 낮은 지역에 속했습니다. 사립 카톨릭 학교를 나온 뒤 명문대 치의과에 들어갔던 레이첼은 워싱턴 DC에 있는 어린이 국립의료센터에서 치아 교정 레지던트 과정을 마치고 치과 의사가 됐습니다. 소위 말하는 엘리트 코스를 달려온 그녀는 매사에 긍정적이고 리더십도 있어 사람들과도 잘 어울리다 보니 인기가 많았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지만 사실 그녀는 우울한 과거를 갖고 있었습니다. 2003년에 존경받는 약사였던 그녀의 아버지가 연방정부의 정보원에게 처방 없이 마약성 진통제를 팔다가 체포되자 이틀 뒤 스스로 목숨을 끊었거든요. 이 때문에 그녀의 집안은 말 그대로 풍비박산이 났습니다. 범죄에 사용됐을 가능성이 있다는 이유로 가족들의 모든 은행 계좌가 동결, 압수됐고 조사가 이뤄지며 추가적으로 그들은 15,000달러의 보상금을 지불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일이 있었지만 레이첼은 이를 극복하고 좋은 대학을 나와 치과 의사가 됐습니다. 그녀는 젊었을 때 두 번 결혼했는데 어떠한 이유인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헤어졌고 2004년에 의약품 판매 매니저로 일했던 랜돌프와 세 번째 결혼을 했습니다. 2006년에는 딸을 낳으며 행복한 가정을 이룬 듯 보였던 그들. 부유한 동네에서 살며 화목해 보이는 모습은 외부에서 보기에는 성공적이고 안정적으로 보였지만 사실 그들은 여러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중 가장 컸던 것은 술이었습니다. 랜돌프는 술에 취하면 레이첼에게 신체적 언어적 폭력을 행사하는 경우가 많았고 한 지인에 따르면 자기 딸에게도 부적절하게 대하는 경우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정도는 날이 갈수록 심해져 사건이 일어나기 3개월 전에는 시내에서 난동을 부리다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2013년 1월 어느 날 술에 취한 상태로 시내에 있는 카페를 방문한 그는 안을 돌아다니며 손님과 직원들에게 시비를 걸었습니다. 보다 못한 직원이 그를 내보내려 했지만 말을 듣지 않았고 자리에 앉아 마실 걸 가져오라고 진상을 부렸죠. 직원이 한 번 더 나가달라고 정중하게 말하자 그는 자기를 무시하지 말라며 일어났는데 그때 그의 주머니에서 산탄총의 총알 껍질이 떨어졌습니다.
두려워진 직원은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고 잠시 뒤 출동한 경찰은 그의 차에서 총을 발견하고 체포했습니다. 주머니에는 총알이 있었고 차에 총이 있었으니 만약 그가 더 맛이 간 상태였다면 어떠한 일이 벌어졌을지도 모르는 상황. 당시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그가 단순히 술만 마신 게 아니라 약도 했을 것이라 생각했지만 경찰은 약물에 관한 검사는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레이첼이 데리러 오자 금방 풀어줬죠. 훗날 사람들은 그가 부유한 백인이라 제대로 확인도 안 하고 풀어줬다며 경찰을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2월에는 음주 측정 거부로 체포됐고 3월에는 활과 화살을 들고 돌아다니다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그의 이상행동은 갈수록 심해지고 있었고 이 때문에 레이첼과 항상 다투었습니다. 그리고 2013년 4월 20일 그녀는 연락이 두절됐죠. 처음 이상함을 느낀 것은 그녀의 어머니 베티였습니다. 딸과 자주 통화했던 그녀는 연락이 되지 않자 걱정했습니다. 최근 랜돌프와의 관계가 악화됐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더 그러했죠. 가까스로 4월 21일에 그녀는 랜돌프와 연락이 닿았는데 그는 이해하기 힘든 말을 했고 딸을 바꿔달라는 그녀의 부탁을 거절했습니다. 그녀가 10분 안에 딸과 통화가 되지 않으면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하자 그는 알아듣기 어려운 말을 하더니 전화를 끊었다고 합니다. 결국 베티는 경찰에 신고했고 잠시 뒤 경찰은 집 안에서 사망해 있는 레이첼을 발견했습니다. 거실과 침실을 이어주는 복도에서 등에 총을 맞고 사망해 있던 것으로 보아 그녀는 누군가에게 공격을 받고 도망가던 중 살해된 것으로 보였죠. 범행이 시작됐을 것으로 보이는 침실 벽에는 피가 튀어 있었고 거실 소파에는 산탄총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녀의 등에 남은 총상은 권총 8발과 산탄총 2발, 바닥에는 피를 닦으려다 지워지지 않아 포기한 듯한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들이 생각한 누군가는 당연히 사라진 랜돌프였습니다. 그리고 이를 뒷받침해주는 그가 남긴 쪽지가 부엌에서 발견됐죠. 지지, 레이첼과 나탈리의 엄마를 잃게 해서 미안해요. 그녀가 저를 얼마나 아프게 한지 상상할 수 없을 거예요. 저는 언제나 레이첼의 세 번째 남편이었어요. 저는 나탈리를 사랑하고 지지가 그녀를 잘 돌봐줄 것이라고 확신해요. 지난밤 레이첼은 언제나 그렇듯 저에게 소리를 질렀어요. 그동안 참아왔지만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죠. 너무 심했다고요. 끝내야만 했어요. 경찰은 그가 멀리 가지 않았을 것이라 판단해 주요 길목을 막은 뒤 수색을 벌였습니다. 그가 무장했을 가능성이 있었기에 주민들에게 알리며 절대 함부로 문을 열어주지 말라고 당부했죠. 그나마 다행히 추가 피해 없이 12시간 만에 랜돌프는 집 뒤 숲에서 발견됐습니다. 당시 그는 별다른 저항 없이 손을 들고 체포됐다고 합니다.
그는 1급 살인과 아동 방임, 그리고 증거조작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검찰 측은 랜돌프의 차에서 현금 87,200달러가 발견됐고 그가 범행을 저질렀던 당일에 변호사와 통화했던 기록도 남아있었다며 우발적으로 범행을 저질렀다는 뉘앙스의 쪽지는 조언을 받고 자기에게 유리하게 하기 위해 일부러 남긴 것이며 범행 자체는 계획적으로 저질렀다고 판단해 1급 살인 혐의로 기소한 것입니다. 원래 보석금은 250만 달러로 책정됐는데 유능한 변호사를 고용해 75만 달러로 낮추며 공판 기일까지 1년 6개월 동안 그는 자유롭게 돌아다녔습니다. 재판을 기다리는 동안 그는 범행 현장인 자신의 집에서 거주할 수 있었는데 이에 대해 여론의 비난이 일자 GPS 추적 장치로 그를 감시하고 있고 집 안에 있는 물건은 그의 소지품을 제외하곤 건드리지 못하게 했다고 하지만 이건 누가 봐도 좀 어이없는 결정이긴 했습니다. 그러다가 그가 또 무슨 짓을 벌이면 어찌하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기도 했죠. 실제로 그해 12월에 그는 취한 상태로 교외의 한 아파트 단지에 무단으로 침입해 경찰 행세를 하며 진입을 시도하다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더 웃긴 건 다음날 보석금을 내고 풀려났다는 것이죠. 1급 살인죄로 기소됐고 보석으로 풀려나 있는 기간 동안 술을 마시고 또 이상행동을 보였는데 그저 아무도 피해를 보지 않았고 술에 취해 그랬다며 다시 풀어준 것입니다. 그나마 이 뒤로는 별다른 사고를 치진 않았지만 만약 그가 나쁜 마음을 먹었다면 어떠한 일이 벌어졌을지는 모를 일이었습니다. 2014년 9월 재판이 시작되기 2주 전 그는 검찰과의 합의를 통해 2급 살인에 대해 유죄를 인정하며 가석방 없는 25년의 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이렇게 되기까지는 레이첼 가족들의 탄원서 합의도 한몫했는데 정확하게 밝혀지진 않았지만 일부 언론에 따르면 랜돌프가 딸의 양육권과 재산을 포기하는 대가로 합의를 봤다고 합니다. 60대 초반에 들어서면 자유로운 몸이 되는 랜돌프. 과연 그때 그는 나쁜 사람에서 벗어나 있을까요? 모두를 위해서라도 꼭 변해 있기를 바라며 이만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